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악성 댓글 말고 우리 모두 선플러가 됩시다. 네, 악성 댓글을 쓰면 그 유튜브 하는 분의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유튜버입니다. 저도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요. 저는 악플러를 악성 댓글을 저는 쓴 적이 없습니다. 네, 악성 댓글보다는 우리 모두 다 선플러가 됩시다. 저도 유튜브 볼 때마다 선글러입니다. 네, 저도 유튜브 볼 때마다 좋은 말 많이 쓰고요. 네, 저도 좋은 말 많이 씁니다. 네, 여러분들도 악글러보다는 선플러가 좋잖아요. 그쵸? 악성 댓글 좋아요? 아니면은 좋은 댓글 좋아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그쵸? 선플러가 좋죠? 네, 악성 댓글보다는 선플러를 하는 우리 올바른 인터넷 문화를 합시다. 악성 댓글 NO! 선플러 YES! 네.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들 댓글 칠 때 한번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이분이 만약 내 가족이다라고 한번 생각해, 이분이 만약 내 가족이어도 악성 댓글을 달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아는 가족이나 친척이 만약에 욕을 먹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기분이 어때요? 안 좋죠? 악성 댓글, 유튜브에 악성 댓글 쓰는 것도 그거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네. 본인이 만약 욕을 들어도 기분이 안 좋죠? 본인이 누구한테 욕을 들었어. 그러면 기분이 어때요? 안 좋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네. 우리 악성 댓글 말고 모두 다 선플러가 됩시다. 악성 댓글 멈춰! 선플러! 우리는 모두 다 선플러 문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너도 선플러가 될 수 있고 나도 선플러가, 모두가 선플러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선플러가 됩시다. 선플러, 선플러, 좋은 댓글 쓰는 선플러가 됩시다. 방짱이TV입니다. 예! 후! 예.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우리가 한글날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오, 우리가 한국어로 바꿀 수 있는 단어와 한국어로 못 바꾸는 단어인데요. 제목은 좀 틀릴 수 있어요. 우리가 외국어를 한국어로 바꿔봤는데 어색한 단어도 있을 수도 있고 약간 표현을 못하는 단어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외국어를 한국어로 바꾸기인데 대체를 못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할로윈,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일상생활 영어를 자주 쓰다 보니까, 그리고 국어 사전에도 영어가 등록은 됐어. 케이크라던가 스푼, 크리스마스, 국어사전에 등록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글날 특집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한글날이 지났어도 여러분들은 이거 은근히 볼만한 컨텐츠예요. 한글날 끝났어도. 자, 그럼 시작합니다. 갤럭시 노트, 은하계 공책 손전화기. 뭔가가 어색해. 애플폰, 사과 손전화기, 이런 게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네. 사과 손전화기 빌려드릴게요. 죄송하지만 혹시 사과 손전화기 빌릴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이 없잖아요. 핸드폰 좀 빌려주세요. 휴대폰 빌려주세요. 휴대폰 빌려주세요. 아니면 전화기 이렇게 빌려달라고 누가 사과 손전화기 빌려주세요 이러지는 않잖아요. 누가. 그쵸? 할로윈. 아, 할로윈 얼마 안 남았구나. 귀신들을 축제. 오, 말이 된다. 할로윈 귀신들 축제. 말이 되는데? 할로윈 귀신들 축제. 이건 말이 되지 않아요? 의외로. 게임. 오락. 와, 크리스마스 대체 단어가 없어요. 크리스마스. 네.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우리나라 말로 똑같은 크리스마스. 대체할 단어가 없어. 진짜 농담하는 거 아니고, 진짜 크리스마스는 대체할 단어가 1도 찾아볼 수가 없다.
콜라, 검은 탄산수, 오, 시그램, 무설탕 탄산수, 사이다, 투명 탄산수. 시그램이 무설탕인데 투명, 색깔 없는 거 구나. 햄버거 대체 단어 없음. 당연하죠. 햄버거는 우리나라에도 햄버거인데 대체 단어가 있겠어요? 햄버거가? 피자 넓은 파전. 넓은 파전? 잠깐만. 피자 우리나라로 바꿔봤는데 넓은 파전. 와! 저기 사장님! 피자 주세요 이랬는데 사장님! 뭐 드릴까? 넓은 파전이요 하는데 여기 피자집이야. 파전은 없어. 딱 이런 기분. 캘린더 달력, 캘린더 달력 맞아요. 이건 대체 단어가 그래도 있죠. 다이어리, 일정표책, 오, 말이 되고요. 어플, 대체 단어 없음. 이건 인정. 무선 이어폰, 무선으로 음악 듣는 제품, 오, 이어폰, 음악 듣는 제품 말이 되고요. 유튜브 대체 단어 없음, 유튜버 대체 단어 없음. 인터넷 정보의 바다, 맞아요. 인터넷 정보의 바다라는 말을 많이 하니까. 마스크, 대체 단어 없음. 오, 이거 대체 단어가 진짜 없나봐. 네. 소독용 티슈. 우리 요즘 코로나에서 소독용 티슈 많이 사용하는데 이걸 한국어로 바꿔봤거든요. 소독용 향균 물휴지. 오, 말이 돼요. 에어컨 대체 단어 없음. 발렌타인데이 대체 단어 없음. 컴퓨터 대체 단어 없음. 초콜릿 대체 단어 없음. 우리가 평상시에 영어를 안 쓸 수는 없어요. 우리가 영어는 써야 돼요. 영어로 된 단어는 어쩔 수 없이 영어 단어 써야 되는데, 세종대왕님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한글을, 우리가 지금 있는 한글을 못 썼겠지만, 세종대왕님도 이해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아, 요즘엔 영어를 많이 쓰는구나. 대체 단어가 없을 경우에는 케이크, 나 아니면은 뭐처럼 세종대왕님도 우리가 지금 영어 단어를 대체할 수 없는 영어 단어는 그대로 써도 될 거라는 걸 이해할 것 같아요. 제 개인 의견이지만.
한글날에는 우리가 한글만 쓰면 좋겠지만 우리가 영어는 써도 된다. 뭐 케이크라던가 크리스마스라던가 시그램이라던가 아니면 뭐 초콜릿, 컴퓨터, 무선 이어폰, 유튜브, 유튜버 이런 유치하기 어려운 단어는 진짜 네. 그리고 메타버스는 우리나라어로 표현하면 가상현실 세계는 맞는데 약간 좀 어색해요. 예, 어색해요. 그리고 제가 제일로 한글날 바꾼 것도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사과 손전화기랑 넓은 파전이랑 은하계 손전화기랑 이게 제일로 기억에 남아요. 왜냐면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 어색해요. 너무 너무 너무. 네, 여러분 한글날 잘 보내시고 안녕. 방짱이TV입니다. 방짱이TV, 방짱이TV, 방짱이TV. 오늘은 근데 바로 할로윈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택트 할로윈 파티인데 오늘은 바로 제가 리뷰했던 제품들 소리 대결도 하고, 그리고 첫 번째로 할 것은 소리 대결, 두 번째 할 것은 어떤 제품이 더 무서운지 대결할 거고, 세 번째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투표하는 걸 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로는 소리 대결입니다. 이런 제품도 많이 봤을 거예요. 자, 얘도 온 시켜놓고, 자, 간지 뜨면 안 돼요, 선수. 할게요. 이거?
엄청 빨리 것 같아요. 얘가 더 큰 것 같아요, 소리가. 아, 밀리지 않으려고. 경쟁에서 밀리지 않으려고. 와, 경쟁에 밀리지 않으려는 이 열정 보세요. 여러분, 소리가 이게 더 큰 것 같아요. 자, 첫 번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와, 여러분, 저 안 만졌어요. 저 아무것도 안 만졌어요. 얘가 스스로 움직이는 거라니까. 내가 이거 틀자마자 얘 스스로 움직인 거예요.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방금 장면 소름 끼쳤다 하시는 분들은 소름 끼쳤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대결은 바로 나 진행 좀 하자! 나 진행 좀 하자! 나 진행 좀 하자고! 나 진행 좀 하자고! 야! 말을 안 들어요. 자, 두 번째로 할 것은 바로 무서움 대결입니다. 첫 번째 대결. 첫 번째는 그 불명지는 빗자루. 네, 빗자루 선수. 두 번째 선수. 오, 두 번째 선수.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 게 무서웠는지 투표해 주시고요. 앞에 나왔던 그 소리 대결에서는 어떤 게 소리가 더 컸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둘 중에 어떤 소리 컸는지. 그리고 마지막 경기. 마지막 여러분들이 원하는 할로윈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격 저번에 말씀해드렸지만 가격 한 번 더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살 수 있고요. 얘는 13,900원짜리입니다. 여러분이라면 과연 두 제품 중에 어떤 걸 사시겠습니까?
1번 해골 3,000원 주고 다이소에서 산다. 아니다. 아트박스 가서 4,900원 주고 나는 김명빈은 빗자루를 살 거다. 자, 구독자들의 선택은 할로윈을 맞이하여서 얘네 둘이 소리 대결도 해보고 어떤 게 더 무서운지도 대결해보고 그리고 여러분 투표까지 해봤습니다. 즐거운 할로윈 보내시고요. 해피 할로윈! 뭐? 안녕. 자연스러워요, 이제. 익숙하다고. 이제 익숙하다고요. 안녕. 어느 날, 할로윈 얼마 안 남았네. 대박. 오, 이 노래 잘 어울리네. 눈 깜빡이면 색깔이 바뀌고, 오, 신기하다. 해피 할로윈! 방짱이TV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벌써 2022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재작년 2020년과 작년 2021년 코로나19 때문에 힘들었는데, 올해 2022년은 코로나19가 종식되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2022년 새해가 밝아왔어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2022년 운수 대통하시길 바랍니다. 2022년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바래요. 2022년은 흑호랑이 해입니다. 저도 98년생이고 저도 호랑이띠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한 번 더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는 진짜 아무 탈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원, 소망과 꿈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들 늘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2022년은 여러분들이 어떤 한 해가 될지 모르지만 올해 2022년은 여러분들이 즐거운 한 해가 되길 바라며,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2022년에는 모두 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모두 다 힘차게 힘든 일 있으면 모든 걸 다 긍정적으로 이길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래요. 모두 소리 질러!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Check it out. 여러분, 2020년, 2021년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 2022년은 꼭 코로나가 종식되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 우! 우리가 불교해서 소리 질러! 우! 방장이! 우! 디스코 팡팡! 우! 는 아니지만 우! 방짱이TV! 요, 요, 요. 코로나19 종식돼야 해요. 오, 예, 이러, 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힘을 엄에 됐어. 오그늘 말씀 Happy New Year. 2022년을 코로나 종식되길 바라면서 우리 새해 소원은 바로 코로나 종식, 그리고 저의 소원은 구독자가 많아지는 거입니다. 새해에는 구독자가 500명이 돼서 커뮤니티를 하고 싶습니다. 후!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2022년은 여러분 운수 대통 꼭 하시기 바래요. 이 구독자 여러분, 2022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망과 소원과 여러분들, 그리고 2022년에 성인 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 25살 됐어요. 와우. 예. 저 2022년 올해 나이가 25살이에요. Wow, wow, wow. 작년에 24살, 올해는 25살. Wow, wow, wow. 후! 구독자 여러분들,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그럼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럼 안녕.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안녕. 코로나19 조심하고 하시고, 오미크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 DJ 비트 주세요. Yo, yo. Happy New Year, I can't you. 2022년 새해가 밝아왔다. 예. 벌써 2022년 새해가 밝아왔구나, 베이비. 요. 여러분, 다 같이 춤춰요. 요. 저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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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소 가면은 복호랑이라는 스티커가 팝니다. 다이소에서 1,000원, 1,000원 주고 총 합해서 2,000원 주고 구매하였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은 엄청 이쁘죠? 코로나19 인하여 재활 종소리는 언택트 가상현실을 하게 되었죠. 이거는 세뱃돈을 뜻하는 것 같고, 여기는 기도하는 거, 셀카 찍는 거, 소떡소떡, 호두과자, 맥주와 음료수, 그리고 주유소, 자동차, 트리, 대활동소리, 설날, 행복하자, 응원할게. 올해도 잘할 거야, 힘내자. 2022년. 지금도 잘하고 있어, 응. 그동안 수고 많았어. 오늘 잘했어. 넌 할 수 있다. 지금도 잘하고 있어. 고생 많았어. 역시 나야. 잘생겼다. 예쁘다. 귀엽다. 내가 최고야. 진짜 귀여워. 이거 꼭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보시면 되고, 가운데 보면 비타 500이 아닌 박카스 모르겠고요. 비타민과 약, 그리고 약, 대일밴드, 슬픔, 마스크, 생선, 딸기, 코로나 마스크 쓰는 모습 귀엽죠? 응원할게. 이거 표현이 똑같아요. 이거는 새해, 이건 해돋이고, 이거는 새해, 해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